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이번 주간은 어린이 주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19장 10절에서 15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천국이 이런 사람들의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교회를 한번 지어보았습니다. 집을 하나 짓기 위해서는요, 지금 이렇게 수수깡을 문방구에서 가면은 문구류에서 이런 걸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요거를 그냥 하면은 여기가 직선이 돼 있기 때문에 요거를 사선으로 이렇게 잘라 주시면요, 카팅. 그러면 바로 이렇게 연결이 돼요. 내가 사이즈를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조금 더 하시면은 이렇게 해서 여기다 갖다 붙이시면 요 지붕이 됩니다. 그리고 요런 진주핀이 있어요. 이렇게 진주핀, 요 진주핀으로 여기를 꼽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꼽으시면은 바로 집의 위치가 되겠죠? 예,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모습도 바로 그냥 요렇게 해서 십자가의 느낌으로 하셔서, 예, 요렇게 하고 바로 여기다 하루핀을 꼽으시면은 요렇게 진주핀을 꼽으시면 되겠어요. 요렇게 진주핀을 꼽으셔서, 예, 십자가의 모양을 그대로 이렇게 해서, 예, 이제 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밑에를 기둥 삼아서 밑에 기둥을 하나 이렇게 해서 기둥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양옆으로, 예, 문구류에서 다 살 수 있는 거니까요. 이렇게 해서 진주핀을 꼽아 주시는데 역시 여기도 사선으로 커팅을 좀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커팅, 예, 그리고 이쪽에도 커팅. 왜냐하면 직선일 때는 그 면을 갖다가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해주시면은 바로, 예, 이제 이해가 가시죠? 네, 이렇게 하셔서 여러분들은 저보다 단단하게 더 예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어린이 주간에는 희망을 가지고 있는 노란색의 꽃들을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거베라와 그리고, 예, 해바라기 찬양과 경배, 그리고 황금색 사철나무와 그리고 우리가 이쪽에는 우리가 보라색, 연 보랏빛 또, 예, 알리움 꽃으로 풍선 같은 느낌으로 꿈을 가진 아이들의 모습을 이렇게 할 때는 이렇게 좀 흔들어주면 더 예쁘게 되겠죠. 그리고 오니스 갈륨이 계속 피어오르면 좋으니까 아이들이 피어오르는 꿈같이 보리수를 써보았습니다. 그리고 연보라색인 소국, 예, 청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예, 하나님을 볼 것이요. 어린아이들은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꿈이 있죠. 그리고 연보라색과 또 이렇게 흰색이 섞여 있는, 예, 리시안사스, 터키 도라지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예, 밑에는 금어초, 예, 물고기 꼬리 같은 이스라엘의 상징인 그런 느낌으로 보았습니다.
팔손이를 제일 먼저 아랫부분에 넣고요. 그 다음에 알리움을 꼽도록 하겠습니다. 알리움은 풍선같이 느낌이 아이들에게 꿈을 주는 나무 같은데요. 한 송이 여러 송이 있는데 눌리면은 깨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흔들기만 하면 다시 피어오르면서 아름다운 모습이 됩니다. 그래서 긴 거를 길게 하나 꼽으시고요. 조금 그 다음은 멜로디가 있는 것처럼 낮게 이렇게 꼽으시고요. 그 다음은 오니스 갈륨이라고도 하고 또 보리수라고도 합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항상 부풀어 오르는 꿈을, 이 꽃은 계속 피어오르기 때문에요. 수명도도 길고요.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이 황금사철은요, 긴 나무를 잘라서 이렇게 짧게 베이스 역할을 하기 위해서 넣어보았습니다. 이렇게 베이스 역할로 다 넣어주시면요, 아주 아름다운 모습, 멜로디가 있는 것처럼 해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같은 색의 종류로 소국을 이렇게 넣도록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리시안사스, 터키 도라지는 긴 것은 길게 양손으로 잡고 조심조심 넣으시면 수명도는 굉장히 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넣으시면서 짧은 것은 아랫부분으로, 긴 것은 제가 커팅을 해놨습니다. 윗부분으로 넣으시고, 그리고 아랫부분에 황금사철도 넣으시면서 리시안사스를 계속 넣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황금사철의 긴 라인을 이쪽 기둥에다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교회를 기둥 삼아 양쪽에 이렇게 라인을 넣어주시면 좋겠죠. 그리고 해바라기, 찬양과 경배, 꽃말이 경배니까 주님을 경배하는 마음으로 해바라기를 이렇게 높고 낮음의 리듬을 넣어서 한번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낮게도 넣고 또 높게도 넣고 라인 따라서 이렇게 멜로디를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은요, 이제 거베라를 이렇게 꼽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이 장미색이 너무 예뻐서요. 파미라 장미라고 색이 예뻐서 이걸 중심축에, 항상 우리 장미는 사랑이죠. 사랑의 표현을 주님이 우리를 사랑, 어린이를 사랑하는 마음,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한번 꼽아 보았습니다. 유카리프투스는 코알라 먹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이렇게 허브 향이 나니까 이쪽에는 보라톤에 은색 톤이 나는 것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한결, 이 꽃을 더 돋보이게 해주죠. 그리고 이쪽에는 블랙잭이라 그래서 좀 색이 짙은 녹색을 유카리프투스를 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살짝살짝 끝만 보여도 향취가 나죠. 그리고 나서 저 오니스갈륨하고 비슷하지만 요건 금어초예요. 물고기 꼬리 같다 그래서 요거를 아랫부분에 조금 꼬리를 이렇게 달아주는 듯한 느낌. 어린이 주일에 어울리는 풍선을 한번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문구류에 가면은 토끼 모양의 풍선도 있습니다. 요거를 바람을 넣어서 요런 나무에다가 이렇게 끼고요. 이렇게 살짝 얹어주듯이 이렇게 해주시면 고개를 숙일 때도 있고요. 또 여기는 노란색 우리 성전에다가 또 이렇게 삼일체 모양 한번 넣어주시면 좋고요. 또 여자아이들은 핑크색을 좋아하죠. 그래서 핑크색도 하나 이렇게 넣어주시고 또 빨간 토끼도 하나 이렇게 해서 넣어줬습니다. 어린이 주일에 잘 어울리도록 해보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완성해 보았습니다. 교회에 성전 꽃꽂이를 봉헌하시는 모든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